가도 되는데 굳이 많은 아프리카에 방송이 많이 있잖아 왜 굳이 그... 아니 나는 뭐 나는 방송 보면 안 돼? 나 게스트로 나갈 때 있어! 냐아 너도 내가 말하 너도 티안 내면서 은근히 뒤에서 존나 는이야이 뒤에서 지우개 씨 집에서 자는 것까지 어? 아 방송 켜고 잤다 아 진짜 아 짜증나 아아 근데 아예 없는 거를 얘기한 건 아니잖아요 없는 걸 얘기한 건 아니잖아 그 방송에서 나온 거니까 내가 얘기한 거지 아 잤다고? 응 <놀람이> 근데 그 켜져 있다 안 켜져 있든 여자 저기가 남 저기 집에서 잔다는 게 신문 아니야 신문 아니야 야. 쉽게 생각할 저기가 아니거든 사실. 근데 그 남연이 그거 아세요? 네. 마음이 네. 있었대. 그분도 그 우리 큰 형님이 키워주네야. 아 이수영 천연아 뭐 키워주네야 키워주네야. 천연아 그 영상 있잖아요 완전 무르르 모여 있을 때 거기에 껴있던데 그 <laughs> 삽발인가 뭐. 대나 키워주면 씨발 했죠 큰 형님? 키우. <laughs> 너 배신 안 때립니다. 그 멘트는 뭐야? 배신 안 때리고 때리고는 그건 지나봐야 하는 거지. 뭘 배신 안 때리. 저 절대 죽을 때까지. 저... 아왜막 뭐, 장난 아니다. 자판이 막 키스도 있다고 막. <laughs> 아, 진짜 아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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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아니야. 아니 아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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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아야아아 아, 남자 남, 당연히 여자가 남자 좋아하고 남자도 여자 좋아하고 아, 근데, 근데 근데 그때 물어보고 싶은 게 그때 사귄 거예요? 뭐예요? 아니야 아니야 사귄 거 그런 거 아니에요 원래 원래 방송 게스트 분들 많이 불렀었어요 근데 그 방송에 처음 첫 방송에 출연하게 하려고 하겠다는 그 저기 먹은 아유, 마음을 먹은 얼마나 걸려? 동기가 있을 거아니에아예다 왔어요 다 왔습니다 우리 나선아 왜이를 하려고 옷 갈으라고 아니 그게 <laughs> 방송에서 나온 걸 얘기한 거예요 양장님 어, 정치가 아니라. 왜? 왜 왜. <놀람> 아니, 나 왜, 왜, 왜? 왜, 왜, 왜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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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아니 괜찮아, 괜찮아. 액션. 어? 사귄 게 아니라 같이 동굴을 했다는데? 아 진짜 어떡 하지 말아줘, 동굴을 안왔 그리고 333개에 키스 100개. 키스 막이러는데아 진짜 또 아니야, 아니야. 근데 양양님 나 궁금한 게 거기서 그냥 그러니까, 아무튼 그랬었잖아요? 근데 여기서 이렇게 비싸게 굴어요? 응. 음. 아. 나 그게 궁금해. 어. <laughs> 아니, 나 <laughs> 아니, 그러고 아니야, 나 그런 거고 아니야, 뭐안 했어요. 그냥 1일 게스트로 나갔던 거야. 오해하지 마세요. 오해하지 마 아니, 사다서 나갔다는 데? 아, 사귀니뭘 사겨? 아니야, 얌얌마, 얌얌마. 지나간 얘긴데, 솔직하게 말해도 돼. 아니, 나 진짜 그러나 진짜 방송하고 남들을 만나고 난 그런 게 없었다니까. 안사었어 그때, 그 저기와 지금의 저기가 틀리니까, 왜 그런 건지, 왜? 육카워치 왜? 어, 아니, 그러니까 이게 정치가 이런 다얘기하거던 거를. 그래서 그런 거야. 음, 응. 아너뭐가 무슨 여기서 뭐남 남자랑 뭐 하고 뭐 하고 그럼 네가 야 그러니까 여기는 저기가 아니라고. 아니, 아니, 왜 동거했다고. 뭐왜 그래 그래서. 아니, 그러니까 아니 뭐 <laughs> 아 내가 붙잡고 지금 자고 는 거야. 알겠어요, 진짜. 알겠어요. 아, 이래또 뭐 카톡으로 면 됐어. 그런 거까지는 됐어. 야, 뭐 네가 여기서 네가 그거 한다고 네 이미지가